네, 여러분 R 가지고 통계 분석하는 거 제가 이제 조금 더 본격적으로 R 통계 분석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릴 겁니다. 지금 여기 지금 보이시죠? 11번인데 11번 강좌까지 했단 말이죠. 그런데 11번 강좌에서 우리가 이제 조금 더 나가면 이제 어떤 11번 강좌까지 올 동안에 우리가 뭐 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11번 강좌까지 우리가 이제 R 프로그램을 깔고 설치하고, 그 다음에 R을 조금 더 능숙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Rstudio라는 프로그램도 깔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뭐 했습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데이터를 가지고 빈도 분석할 때, 뭐 빈도 분석 왜 하죠? 인구 통계 현황 이런 거 보기 위해서 하죠. 이제 주로 논문에서 그렇다는 소리죠. 그래서 이제 빈도 분석하고, 그 다음에 또 교차 분석하고요. 교차 분석하고, 교차 분석도 뭐 인구 통계를 조금 더 이제 교차해서 뭐 본다든가, 아니면 이제 교차 분석 자체로 어떤 이 관계성을 보기 위해서, 어떤 변량 간의 변수 간의 관계성을 보기 위해서 하죠. 근데 옛날에는 1990년대 뭐 요럴 때요. 1990년대 요럴 때는 교차 분석으로도 가설 검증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요즘에는 교차 분석으로 가설 검증하는 거는 뭐 거의 없죠. 그래서 교차 분석은 이제 그냥 뭐 관계성 정도 그냥 참고적으로 보고, 아니면 이제 인구 통계를 조금 더 뭐 비교적으로 보기 위해서 뭐 이렇게 한다. 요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논문 통계에서는 그렇다는 소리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교차 분석하고 나서 우리 뭘 했습니까? 요인 분석했었죠. 요인 분석. 요인 분석에서 이제 우리가 흔히 SPSS에서 우리가 다른 측정 도구를 사용할 때, 이제 다른 연구에서 이미 개발된 그 도구를 이제 인용해 가지고 요거를 가져와서 그 구성 체계에 대해서, 구성 체계에 대한 타당성을 확인하는 차원에서, 확인하는 차원입니다. 확인하는 차원에서 요때 많이 하는 방식이 어떤 방식이냐면 주성분 분석의 직각회전이죠. 직각회전. 그래서 이제 베리맥스 같은 회전 방식을 많이 사용합니다. 자, 그때 이제 우리가 요렇게 많이 확인을 하는데, 요 요인 분석을 말하는 거죠. 근데 요 요인 분석에 대해서 이게 우리가 사실상 우리 좀 다른 색깔로 한번 제가 설명해 드려 볼까요? 지금 요 요인 분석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릴 텐데, 이런 요인 분석이 우리가 실질적으로 논문 통계에서는 가장 많이 쓰고 있습니다. 논문 통계의 세계에서는 이 요인 분석이 가장 많이 쓰이고 있는데 이 요인 분석에 대해서 정확하게 명확하게 설명을 해 놓은 강좌나 교재가 없더라. 일단 제가 찾아보니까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좀 우리가 논문 통계스럽게 할 수 있는 그 방식을 이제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찾아보시면 다 있습니다. 그 논준모 연구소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셔가지고 재생 목록을 보세요. 재생 목록. 재생 목록을 보시면 제가 논준모 연구소에 올렸던 R과 관련된 강좌들을 전부 다 카테고리로 하나로 다 묶어놨습니다. 그래서 금방 찾으실 수 있어요. 그 카테고리가 몇 개 없으니까. 그래서 그것들을 쭉 보시면 여러분들이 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 재생 목록 안에 지금 뭐 빈도 분석, 뭐 교차, 요 지금 다 있어요. 이 재생 목록 안에 처음부터 이렇게 전부 다 있어요. 또 있어요. 요인 분석 말고 이제 요인 분석 다음에 제가 뭘 올렸냐면 신뢰도 분석을 올렸어요. 신뢰도 분석. 이게 이제 우리가 흔히 이 SPSS에서 많이 사용했던 그 크론바흐 즈 알파값, 요거 구하는 거, 크론바흐 알파값, 크론바 알파값이라고 이야기하죠. 요게 이제 0.6을 넘으면, 0.6보다 크면 신뢰성이 확보된다, 이렇게 이제 해석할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요것도 크론바 알파값 이 구하는 게 이게 뭐라고, 이게 뭐 어렵다고, 이것도 논문 통계에서는 정말 많이 쓰이는데 이것을 설명한 강좌나 교재가 정말 부족하더라. 뭐 없다라고 하기에는 제가 뭐 확인할 수 없으니까 없다라고 하는 건 좀 그런데 정말 없어요. 아무리 찾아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런 부분들이 논문 쓰는 사람한테 정말 필요한데 왜 없을까? 라고 해서 이 특히 이제 요인 분석하고 신뢰도 분석하고는 제가 좀 심혈을 기울여서 강좌를 제작해서 올렸습니다. 여기 이제 이 재생 목록 논준모 연구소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면 이 R과 관련된 강좌 재생 목록 안에 싹 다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보세요. 이거 R도 앞으로는 상당히 많이 쓰일 겁니다. 아마 R이 대세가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R을 좀 알면 굉장히 편합니다. 자, 그래서 현재 여기까지 지금 해서 이게 이제 10강좌까지 지금 만들어져 있죠. 아마 여기까지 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요번에 11강좌에서는 조금 한 타임 쉬어가는 그런 코너로 지금 만들고 있는데, 이 11강좌에서는 여러분들한테 제가 꼭 이 말씀 드리고 싶어요. R 통계 분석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게 R이 아무래도 이제 언어다 보니까, 컴퓨터 언어다 보니까 너무 겁먹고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11강좌의 핵심 포인트는 뭐냐면 R 통계에 대해서 겁먹지 말라는 거예요. 겁먹지 마라. 그런 차원에서 지금 이 강좌를 만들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제 여러분들이 좀 겁을 좀 안 먹었으면 좋겠는데, 봅시다. 지금 이 R 가지고, R 언어를 가지고 논문 통계 분석을 한다. 논문 통계 분석을 한다. 여러분들 R 언어를 공부를 좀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저야 뭐 원래 또 출신이 또 프로그래머이기도 하기 때문에 제가 또 프로그래머이기도 하죠. 그래서 저는 뭐 R 언어 딱 보자마자 금방 배웠어요. 이거 진짜 이거 보고 뭐 한 30분 만에 배운 것 같은데. 그런데 이 프로그래머가 아닌 이 프로그래밍 언어에 능숙하지 않은 사람들은 이 R 언어 처음에 배울 때 되게 헷갈릴 거예요. 헷갈릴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무슨 뭐 이게 이제 R 언어가 벡터 언어로 뭐 되어 있다라고 이야기하죠. 벡터가 뭔지, 그 다음에 무슨 뭐 numeric으로 되어 있다. 그냥 num이라고 쓸게요. 그 다음에 integer로 되어 있다. 뭐 캐릭터로 되어 있다. 또는 뭡니까? 팩터로 되어 있다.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여기에다가 리스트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 프레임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런 뭐 외워야 될 게 많습니다. 이런 것들 이론 가지고 처음에 많이 헤매죠. 근데 제가 이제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이런 것들 논문 통계 분석하시는 분들은 이거 전혀 아실 필요가 없어요. 제가 이 말하면 R을 가르치시는 분들이 뭐 저한테 좀 화가 나실 수 있으시겠지만, 저는 R에 대한 이 접근 방식이 좀 다릅니다. 저는 R을 사용하는 게 논문 통계 분석하려고, 논문 통계 분석 하는 목적으로 지금 R을 가르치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제 방식대로 하시는 게 훨씬 더 효율성이 높으실 거다. 가성비 측면에서. 이 가성비라는 것은 투자 대비 효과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투자를 조금 하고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이 차원에서 보면 여러분들은 너무 초반기에 쓸데없는 이론, 원리, 요거에 너무 치중할 필요가 없어요. R과 관련된 모든 강좌들 그리고 교재들이 전부 다 이 부분에 지금 치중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이 제일 초반기에 나온단 말이죠. 근데 이 부분이 조금 헷갈리기 때문에 초보자들은 여기서 다 무너집니다. 이걸 극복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이걸 알 필요가 없어요. 이거는 나중에 시간이 있을 때, 여유로울 때, 그때 이 이론을 들여다보시고 논문 통계 분석을 하기 위해서 R 언어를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하시는 게 훨씬 더 가성비가 높을 겁니다. 자, 첫째, 모든 데이터는, 우리가 통계 분석할 모든 데이터는 그냥 엑셀에서 만드세요. 엑셀에서. 엑셀에서 우리가 원래 코딩 하듯이 그렇게 코딩을 하셔가지고 이 코딩 방법에 대해서는 또 제가 유튜브에 강좌를 올려놨기 때문에 논준모 코딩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나옵니다. 그래서 코딩을 하셔가지고 다만 저장을 할 때 확장자명을 C, S, V, comma separated, 요것만 외우시면 되죠. 뭐 V는 몰라도 돼요. CSV 파일로 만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CSV 파일이 콤마, 콤마, 이렇게 이 콤마, 콤마를 말하는 거죠. 콤마로 separated, 구분된 이 뜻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CSV 파일로 저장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렇게 딱 저장해 놓고 제가 이제 지금 10강좌까지 오면서 설명을 드렸던 getwd 함수, 그 다음에 setwd 함수, 그리고 read.csv 함수, 요거 이제 CSV 파일 불러오는 함수죠. 자, 요렇게만 딱 요거만 외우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분석에 필요한 패키지들이 있어요. 패키지들. 우리가 강좌에서, 이전 강좌에서 뭘 봤습니까? 빈도 분석하려면 좀 편하게 하려면 DSCR 요 패키지를 사용하면 된다 그랬죠. 그러니까 이런 패키지들이 있어요. 이런 패키지들을 우리가 분석 기법에 따라서 개발된 것들이 있으니까 그것들을 install.packages 이 함수, install.packages 함수, 그리고 library 함수, 요렇게만 우리 이제 10강좌까지 보시다 보면 이 함수들이 다 강좌마다 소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강좌들에 소개된 최소한의 이런 함수들만 여러분들이 아시면 전혀 분석하는데 지장이 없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알고 요 정도만 알면 되니까 이 정도 수준에서 여러분들이 R 공부를 하시고 더 이상 깊이 있는 이론이나 원리에 대해서 알 생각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절대 겁먹지 마세요. 다 할 수 있으니까. 자, 이런 차원에서 쉽게 쉽게 R 논문 통계 분석을 접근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제가 신뢰도 분석까지 했으니까 12부터는 아주 기본적인 뭐 변수 계산이라든지 또 뭐 상관 분석이라든지 회귀 분석 이런 것들을 계속 이어나갈 겁니다. 그 정도로 보시고 나머지는 본인이 원하는 분석에 대한 패키지가 있는지를 뭐 구글 같은 데서 검색하면 돼요. 그러니까 그렇게 쉽게 생각을 하고 R 논문 통계 분석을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